탄생하신 성탄절 기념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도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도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그가 오신 이유.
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또 거룩하고 귀한 복된 주일, 특별히 또 예수님을 탄생을 기념하는 예배에 우리가 참석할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기쁜 날 기쁜 소식을 저희에게 들려주셨으니 우리가 온 마음으로 기쁨으로 예수님께 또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그 사랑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박준기 형제 나오셔서 저희를 대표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도 우리의 죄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 속에서 주님의 가르침을 잘 따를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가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사 년 동안 지켜주신 것 감사드리며 더욱 성장하여 지혜가 충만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설교 말씀 얼른 끝내야 된대요. 예, 특송 연습해야 된다고. 그래서 목사님이 오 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을 보죠. 어, 역대하 같이 역대하 어, 이십이 장 십 절부터 <clears throat> 역대하 이십이 장 십 절부터 먼저 예, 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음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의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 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어, 오늘 저기, 어, 설교의 제목이 뭐죠? 예수님이 이땅에 오실 수 없도록 방해했던 왕은 누굴까요? 아달랴. 오케이. 지난주부터 우리 강민이가 아주 답을 잘했는데, 어, 오늘 정답도 아달랴예요. 아달랴. 아달랴가 여자일까 남자일까? 여자요. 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서 유일한 여자 왕이 있는데 그 여자 왕의 이름이 누구냐면 아달라, 아달랴예요. 그런데 이 아달랴가 예, 시집을 왔어요. 어디에서 시집을 왔냐? 북이스라엘에서 시집을 왔어요. 이 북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악했던 왕이 누구냐면 아합 왕이에요. 아합. 그런데 이, 어, 나라마다 이 왕들이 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남유다에게 주신 정통이 있으니까 남유다의 정통 다윗, 다윗부터 하나님께서 언약해 준 것을 꼭 지켜야 돼라고 하는 왕이 있었던 반면에 아니야, 북이스라엘도 친해야 돼. 같이 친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뭐를 하지? 그래, 우리 결혼하자. 결혼. 우리 결혼하면 되잖아. 네 손자하고 우리 손녀하고 결혼시켜자. 그래가지고 이 아달랴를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아달랴는 어느, 어느 나라 사람이었냐면 북이스라엘 사람이었어요. 어디 나라 사람이었다고? 북이스라엘 사람. 그것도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완전히 우상숭배하고 그 다음에 가장 악해서 어, 백성들을 너무 힘들게 했던 그 아합의 손녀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 아버지, 할아버지들끼리 우리끼리 너랑 나랑 잘 지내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절대 하지 말란 거, 하나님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을 아내로 맞이하거나 딸로 맞이하거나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이들이 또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거야. 그래갖고 이 아달랴가 이 남유다로 시집을 왔어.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 다윗에게. 뭐라고? 너의 혈통으로 인해서 너의 모든 죄에서 구원할 어, 이제 메시아가 올 건데 그 메시아는 다윗의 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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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들을 통해서 올 거야. 그런데 이, 아, 이 아달랴가 뭐를 했냐면 이 다윗의 이 자손들을 다 씨를 말려버려갖고 죽여버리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오지 못하도록 했던 완전히 사탄의 괴수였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모든 아달랴의 자기의 나쁜 이 나쁜 계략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고모를 통해서 이 조카를 숨기게 됐어요. 그래서 이 조카가 바로 오늘 여기에 나오는 요아스야. 그러니까 이 아달랴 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못하도록 우리의 죄를 어, 계속해서 묶어서 우리를 다 지옥에 데려가려는 악한 도구로 쓴 아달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이 고모를 통해서 조카를 숨겨놓고 그 조카가 나중에 다시 어, 하나님의 다윗에게 언약하셨던 그 약속들을 이루고 그리고 나중에 이 바로 요아스가 다시 다윗의 왕국을 이으면서 예수님이 오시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딱 알아야 될 거, 이제 끝내야 되겠지? 어, 오 분 안에 끝낸다 했으니까. 아무리 악한 어, 아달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걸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은 이루어 가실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성탄 축하 예배를 오늘 드릴 거야. 근데 예수님은 이미 오셨어. 구약 때는 아직 오시기 전이었고. 근데 이제 앞으로 다시 오실 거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찬송가에서 다 이야기했어. 그가 오신 이유, 우리를 죽어야지만이 살리기, 살릴 수 있으니까 오셨어. 그럼 이제 우리는 뭐 해야 되나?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서 예수님이 오실 때 예수님 어서 오세요. 나의 신랑 되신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정말 날마다 구별되게 거룩하게 살았어요. 신랑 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로서 살 거예요 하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으로 나아가면 돼요. 아무리 세상이 뒤집어지고 아무리 세상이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면 됩니다. 알겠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성탄 축하 또 예배를 위해서 특송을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나눴지만 하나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성취하시는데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다윗의 후손으로 오게 하셨다고 했는데 아버지, 인간들은 항상 이렇게 어, 사탄의 종노릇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못하도록 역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 했던 거, 절대로 우상숭배하는 집안의 딸들이나 또 그 며느리를 받아들이지 말라고 했는데 북이스라엘 왕조의 가장 악했던 아합왕의 손녀를 이 아달랴를 남유다로 시집을 보내고 이 아달랴는 이제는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지 못하도록 그 씨를 다 말려버리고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고모를 통해서 요아스를 숨기게 하시고 또 그 요아스가 다시 또 다윗의 혈통을 이어서 예수님이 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보다도 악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 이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는 거룩한 주님의 또 신부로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 안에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기뻐하시는 그런 신부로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찬송가 백십육 장 일 절 삼 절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하나뿐인 또 독생자 예수를 저에게 보내주셔서 저희가 보잘것없지만 하나님께서 값없이 저희를 이렇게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또 우리가 구원받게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가 어디서나 방해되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또 구별된 자로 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어, 동방박사가 주님께 귀한 예물을 드린 것처럼 황금과 몰약과 유약, 유향처럼 저희들이 대단한 것들을 드릴 수 없지만 저희들이 어, 예배를 드릴 때마다 또 예배함으로 헌신함으로 주님께 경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어, 이천이십사 년 또 마지막 한 해를 또 마무리하는데 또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또 생각하며 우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부탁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보에 있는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아멘. 주보에 있는 다음 주 예배 의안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간식으로 섬겨주신 임소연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예배 끝나고 각자 선생님들 따라서 어, 특송 연습하러 가면 되겠고, 다른 특별한 광고 사항이 없으면 목사님 나와서 축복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다 일어나 주세요.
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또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까지 또 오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또 사탄의 도구로 쓰는 아달랴가 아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온전히 지키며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로 또 날마다 말씀과 기도 안에서 또 구별된 자로 살아가기를 또 다시 한번 결단하는 우리 주일학교 유아유치부, 초등 일 부, 초등 이 부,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와 먼저 본을 보이며 먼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살려고 또 아버지여 또 삶의 예배로 나아가며 또 우리 귀한 맡겨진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교사들 평생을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며 또 헌신하며 희생하는 우리 부모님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